할머니 냄새나요? 할아버지 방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요? 혹시 사랑하는 손주에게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평생을 깔끔하게 살아왔는데 말이죠. 이 영상을 보시면 당신은 노인 냄새의 진짜 원인을 알고 구십구 퍼센트 제거할 수 있는 과학적 방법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삼십 년간 노인의학을 연구해온 의학 박사님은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상담하며 이 문제의 근본적 해결책을 찾아냈습니다. 이제부터 알려드리는 내용은 의학 박사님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노인 냄새는 단순히 덜 씻어서 생긴다고 잘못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매일 샤워를 해도 냄새가 사라지지 않죠. 최신 연구 결과에 따르면 노인 냄새의 주범은 투 노네날이라는 특별한 화학물질입니다. 이 물질은 사십 세 이전까지는 거의 나오지 않다가 오십 대부터 급격히 증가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이 냄새 물질을 구십구 퍼센트 제거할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이 존재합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미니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셔보세요. 적용 전 칠십칠 세 박 할아버지는 손주들이 자꾸 피했습니다. 적용 후 단 이 주 만에 할아버지 이제 냄새 안 나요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비밀은 체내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졌기 때문입니다. 이게 신기했다면 뒤에 나올 핵심 삼 단계 방법은 정말 놀라우실 겁니다. 영상 후반부에서 공개될 핵심 내용 세 가지를 미리 예고드립니다. 첫째, 반드시 씻어야 하는 신체 부위 세 곳. 이곳만 제대로 씻어도 냄새가 구십 퍼센트 사라집니다. 둘째, 냄새를 구십오 퍼센트 제거하는 천연 성분의 정체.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것으로 바디워시를 만들면 놀라운 효과를 봅니다. 셋째, 몸 안에서부터 향기가 나게 하는 식습관. 이 방법으로 체질 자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특히 세 번째 방법은 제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팔십육 세가 된 지금도 손주들이 먼저 안기러 옵니다. 핵심 팁 일. 반드시 씻어야 하는 세 부위. 살이 접히는 부위 목주름, 겨드랑이, 배꼽 주변, 사타구니, 무릎 뒤. 여기는 땀이 잘 마르지 않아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곳입니다. 부드러운 수건으로 꼼꼼히 씻어주세요. 털이 많은 부위 두피, 겨드랑이, 가슴. 특히 두피 마사지를 하듯 손가락으로 꼼꼼히 씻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십삼 세 김할아버지는 머리를 제대로 씻기 시작하니 손주들이 머리를 만져달라고 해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땀이 많이 나는 부위 발가락 사이, 발바닥, 손바닥, 발가락 사이까지 꼼꼼히 씻고 완전히 말린 후 면양말을 신으세요. 실제 적용 사례 칠십사 세 정할머니는 이 방법을 이 주간 실천한 후 며느리가 어머니 요즘 향기가 나세요 라고 말해줬다고 합니다.
예상되는 어려움과 극복법. 등 부위는 혼자 씻기 어렵습니다. 긴 손잡이 브러쉬나 수건 사용. 너무 뜨거운 물 사용 금지 삼십팔에서 사십 도 미지근한 물 사용. 과도한 세정 금지 하루 일, 이 회 적당히. 핵심 팁 이. 구십오 퍼센트 냄새 제거하는 천연 성분, 감탄닌. 감의 떫은 성분인 탄닌이 노네날을 강력하게 제거합니다. 한국피부과학연구원 연구 결과 단감 추출물 바디워시 사용 시 겨드랑이 냄새 구십오 퍼센트 감소, 피지 칠십이 퍼센트 감소, 피부 수분 오십이 퍼센트 증가. 만드는 방법. 떫은 감 세 개를 강판에 갈아서 즙을 낸다. 거즈로 걸러서 맑은 액체만 추출. 무향 바디워시에 일 대 오 비율로 섞어 사용. 적용 사례 칠십이 세 홍 할머니는 손수 만든 감 바디워시를 쓴 지 삼 개월 만에 손주가 할머니 좋은 향기가 나요라고 했어요. 주의사항. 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피해주세요. 처음에는 묽게 희석해서 테스트해보세요. 냉장 보관하여 일주일 이내 사용. 핵심 팁 삼. 몸 안에서부터 향기나게 하는 식습관. 항산화 식품 섭취. 떫은 감, 블루베리, 브로콜리, 토마토, 견과류. 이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네날 생성을 억제합니다. 물 섭취법. 하루 여섯 컵 이상 아침 기상 후, 식전 후, 취침 전. 미지근한 온도 삼십팔에서 사십 도가 신진대사 촉진에 최적. 피해야 할 음식. 마늘, 양파 등 향신료 일시적 체취 악화. 술, 커피 과다 섭취 탈수로 인한 독소 농축. 기름진 음식 지질 산화 촉진. 실제 변화 육십구 세 김할아버지는 매일 사과 한 개, 토마토 한 개를 먹기 시작한 지 두 달 만에 손녀가 할아버지 이제 냄새 안 나요라고 했어요. 어려움과 해결책. 과일이 비싸다 제철 과일이나 냉동 과일 활용. 물 마시기가 힘들다 타이머로 시간 정해두고 조금씩. 변화가 느리다 최소 사 주는 꾸준히 실천해야 효과 나타남. 내용 요약. 노인 냄새의 진짜 원인은 투 노네날이라는 화학물질이고 이를 해결하려면 세 가지 핵심 방법을 실천해야 합니다. 첫째, 살이 접히는 곳, 털이 많은 곳, 땀이 많이 나는 곳. 이 세 부위를 반드시 꼼꼼히 씻으세요. 둘째, 감의 탄닌 성분을 활용한 천연 바디워시로 구십오 퍼센트 냄새 제거가 가능합니다. 셋째, 항산화 식품과 충분한 수분 섭취로 몸 안에서부터 향기가 나는 체질로 바꿔보세요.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한 달 안에 가족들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면책사항. 본 영상은 정보 제공을 위한 콘텐츠로 특정 질병의 진단, 치료, 예방 또는 재정적, 법률적 의사결정을 위한 전문 자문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영상에서 제공되는 내용은 일반적인 정보를 바탕으로 하며 개인의 건강 상태, 재정 상황, 생활 환경에 따라 효과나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영상에 소개된 조언, 생활 습관, 제품, 방법 등을 시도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의사, 약사, 재정 전문가, 법률 전문가 등 관련 자격을 갖춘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본 채널은 모든 정보를 신중하게 선정하고 있으나 제공된 정보의 정확성, 최신성, 완전성을 전적으로 보장하지 않으며 영상의 내용을 참고하여 실천한 모든 행위에 대한 결과는 전적으로 시청자의 자율적 판단과 책임에 속합니다. 이로 인해 발생하는 직접적, 간접적 손해나 불이익에 대해 본 채널은 어떠한 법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또한 영상에서 언급된 제품이나 서비스는 광고 또는 협찬 여부와 관계없이 사용 결과나 만족도를 보장하지 않으며 소개된 정보는 단순 참고용임을 알려드립니다. 시청자분들 만사 형통, 소원 성취, 형통무애를 기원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댓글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좋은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